청산가치만큼만 갚아주면 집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라는 말씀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으로 내 집 지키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첫 번째 시간이 뭐였어요? 집값이 좀 싸고 월급이 많고 내가 번 돈에서 최저생계비 뺀 나머지 가용소득으로 36개월이고 60개월이고 이빠이 갚았을 때 집값 이상을 갚을 수 있으면 집은 안 뺏긴다, 내 집을 지킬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대한민국에서 집이라는 거는 사실 가장 중요한 재산이고, 저도 사실은 제가 가진 재산이 뭐 얼마라고 <laughs> 말씀 못 드리겠지만 집과 관련된 그 재산이 거의 절대적이에요. 요즘에는 뭐 주식도 조금 하고 뭐 코인도 조금 하고 뭐 이래저래 뭐 금도 좀 사놨고 막 하고 했지만은, 그래봐야 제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관련된 자산의 반의 반도 안 돼요. 그것들이. 일반인들은 부동산 관련된 자산이 제일 클 거예요. 그 제일 큰 거를 현금으로 다 샀다? 아, 그런 거는 잘 없죠. 대부분 다 대출 받아 샀겠죠. 소위 얘기하는 주담대를 받아 샀을 거잖아요. 주담대. 그래서 오늘 주인공 말씀드릴게요. 오늘 주인공은 뭐 저랑 비슷한 사람이에요. 40대고요. 용인에 거주하고 아기가 2명 있습니다. 회사원이에요. 급여는 실수령으로 한 420 정도? 한 6천만 원 정도 받으니까, 그죠? 뭐 적절한 연봉을 버는 사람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분의 집은 4억 5천짜리 구축 아파트예요. 그리고 3억의 대출이 있습니다. 흔하죠. 이런 일이 흔하겠죠. 그래서 이분의 그럼 청산가치 얼마예요? 1억 5천, 1억 5천. 왜? 우리 시세가 4억 5천이고 담보 잡힌 금액이 3억이니까 그걸 빼면 1억 5천 정도의 재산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청산가치만큼만 갚아주면 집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라는 말씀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1번의 경우에는 담보 채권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회생만 하면 그 누구도 내 집을 건드릴 수 있는 권한이 없었어요. 다만 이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 3억이라는 담보 채권자 떡하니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 돈을 왜 빌려줬어요? 야, 네가 집을 산다고? 그러면 우리가 집을 담보로 잡고 너한테 큰 돈을 빌려줄게. 그리고 만약에라도 네가 빚을 제대로 못 갚는다? 원리금을 제대로 못 갚는다? 그럼 우리 경매에 넘길 거야. 이래서 큰 돈을 빌려준 거잖아요. 연봉 6천밖에 안 되는 사람한테 5년치의 연봉을 풀로 빌려준 거잖아요. 집을 담보로 잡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청산가치 이상만큼을 갚는 개인회생을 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 다만 3억의 채권자가 자기 담보권을 행사하느냐 안 하느냐는 그건 채권자 마음인 거예요. 그리고 원칙적으로는 이 담보대출 계약서에 채무자가 회생, 파산, 워크아웃을 하거나 이자가 뭐 한 2, 3회 연체가 된다거나 담보물에 현저한 어떤 가치를 손상하는 일을 했다거나 집에 뭐 압류가 압류, 뭐 경매 뭐 이런 강제집행이 왔다거나 이러면 우리는 언제든지 3억의 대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는 한 3억 6천 정도 채권 최고액을 잡아놨기 때문에 네가 뭐 망해가지고 빚 안 갚아도 우리는 3억 6천은 그 누구보다 먼저 가져갈 거야 라는 계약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말이 길지만 알고 계셔야 돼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인공이 자기 집을 지키기 위해서는 청산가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회생계획안을 짜는 거는 물론 담보채권자와 협의도 해야 돼요. 이 별채권자와 협의를 해야 돼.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진행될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 40대 요 아저씨는 내 친구지, 내 친구. 40대니까 내 친구죠. 우리 내 친구는 420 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애가 둘이야. 집사람이 만약에 일을 안 한다면 인정받을 수 있겠는데 두 명 다 내 부양가족으로 인정을 받기 힘들어요. 어차피 우리는 청산가치를 보장해 줘야 되기 때문에 5년 동안 1억 5천만 원은 무조건 갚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한 달에 한 300 갚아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1억 5천에 한 15% 정도를 가산을 하면 1억 7천5백 정도 될 거고요. 300만 원씩 60개월을 갚아야지 1억 8천쯤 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1억 5천이라는 청산가치를 보장해주기 위해서는 1억 7천, 1억 6천5백 요 정도 갚아줘야 되거든요. 한 달에 뭐 한 300만 원씩 뭐 58개월, 57개월 이런 식으로 갚아줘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120만 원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최저생계비도 보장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쩌겠어요. 내가 내 집을 지키고자 하는데. 그러면 보세요. 일단 이렇게 짜놨어. 이렇게 짜야지만 개인회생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짜놨어. 남은 게 뭐가 있어요? 이 3억. 이 3억을 안 갚으면 우리가 회생 진행하는 5년 동안 3억에 대한 원리금도 갚아야지 담보채권자가 경매를 안 넘길 거잖아요. 그거는 별도로 갚아야 되는 채권이라고 해서 별도로 변제해야 되는 채권, 별채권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별채권자한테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밀리고 돈을 잘 갚아왔다면 우리가 전환해. 회생하기 전에 전환해서 야, 미안한데 내가 회생에 들어가게 됐다. 근데 이 집은 꼭 지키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30년 만기 모기지, 50년 만기 모기지 이거 내가 얼마든지 갚을 수 있다. 왜? 나는 지금 갑자기 뭐 이렇게 막 망해가지고 빚이 좀 많지만 우리 마누라는 얼마든지 갚을 수 있어. 마누라 돈 잘 벌거든. 이렇게 꼬셔가지고 담보채권자와 협의를 한 다음에 별채권을 별도로 변제를 하시든가. 그게 안 된다. 그게 안 되면 사실 못 지키는 거예요. 담보채권자는 회생 절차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에는 담보권 행사를 못하게 돼 있어요. 다만 인가 결정이 된 이후, 그러니까 신청하고 금지명령 받고 개시결정 나고 인가 결정 난 이후에는 담보채권자가, 그러니까 별채권자가 얼마든지 자기 별채권을 행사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1억 5천만 원을 보장하는 회생계획안을 짰다 하더라도 3억을 갚을 돈이 없으면 이 집은 못 지키는 거예요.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하잖아요. 내가 원리금을 제대로 안 내면 경매 넘기라고 내가 담보대출을 받은 거기 때문에 그거를 억울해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다만 채권자와 협의가 되면 지킬 수 있는 거죠. 통상적으로 협의가 가능한 채권자들은 보통 2금융권 채권자들이에요. 2금융권 채권자들은 채권 최고액도 1금융권보다는 좀 많이 잡는 편이고요. 이자도 좀 센 편이고, 담보물을 경매 넘겨가지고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내 돈을 지킬 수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이분들은 이자를 계속 받는 게 자기한테 더 유리하니까 양보를 보통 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1금융권 채권자들은 정석화된 금융기관들이잖아요. 내 돈 뭐 3억? 아니 뭐 경매 넘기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데 굳이 뭐 내가 여기저기 눈치 보고 뭐 여기 보고하고 저기 보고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채무자의 재산권을 내가 보장해줄 필요가 있나? 양해줄 필요가 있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1금융권 채권자들은 사실 대부분 동의를 안 해줍니다. 그런데 만약에라도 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지키고 싶다면 배우자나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신용이 좋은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 앞으로 대출을 새로 일으켜서 담보 제공을 하면 여러분들이 회생 들어가는 거랑 이분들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은 지킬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다른 채무자의 담보로 제공된 거지 빚이 많은 나의 담보로 제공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니면 이 신용회복위원회 거기 보면은 이 주택담보대출 채무 재조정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서울, 수원, 춘천, 청주, 창원, 부산, 대구 요 7개 법원만 신용회복위원회랑 얼라이가 돼 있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요 케이스가 제일 많아서 좀 자세히 설명드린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4억 5천짜리 집에 3억짜리 주담대를 끼고 있어. 그럼 청산가치 얼마예요? 1억 5천. 이 청산가치 1억 5천을 보장해주는 계획안을 짜야지만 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얼마야? 1억 5천 이상을 갚아줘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달에 한 280, 270씩 60개월은 갚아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담대는 별도로 갚아야 돼요. 별제권이기 때문에. 내가 회생 절차를 한다고 무조건 내 집을 지킬 수 있느냐? 아니라 그랬잖아요. 주택담보대출 별제권자에 대해서는 무조건 원리금을 정상적으로 갚아줘야 되고, 갚는다 한들 담보권자가 경매를 넘기는 거를 막을 수 있느냐? 못 막아요. 원칙적으로는 못 막아요. 하지만 회생 들어가기 전에 미리 협의를 해서 담보권 실행을 안 하게끔 막을 수 있는 경우들이 꽤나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2금융권들이 협조를 많이 해준다. 1금융권은 어떻냐? 거의 안 해준다, 협조를. 그러면 협조 안 해주면 못 지키느냐? 그건 아니고 채무자 명의를 바꿔가지고 자력이 빵빵한 채무자로 바꾸든가 다른 사람으로 대환대출을 해가지고 명의자를 바꾸든가, 아니면 뭐 서울, 수원, 춘천, 청주, 그다음 대구, 부산 신용회복위원회 이 담보대출 채무재조정 프로그램 협약이 돼 있는 관할이라면은 법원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두 번째, 내가 주담대가 있을 때 내 집을 지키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답변 다 드릴게요. 요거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